아나니아에게 우리 주님께서 아나니아의 여러 가지 사울에 대한 자기 견해가 아니라 사람들의 생각 그리고 또 자기의 생각, 이것에 대해서 다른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다른 설명을 하지 않으시고 가라고 하십니다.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내 그릇이다. 이렇게 변호를 해주시는 거죠. 이 사람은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습니다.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습니다. 이것에 대한 우리 주님의 최종적인 판단이십니다. 내 그릇이다. 내가 택한 나의 그릇이다. 내 이름을 모든 사람들에게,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내 그릇이다. 사울에 대한 우리 주님의 평가이죠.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나를 평가하실 때 어떤 평가, 어떤 정체성을 가지십니까? 오늘 이방인, 임금들, 이스라엘 자손들, 여기에서 지금 현대에 사용되지 않는 용어는 임금들이라고 하는 표현일 것입니다. 이방인이라고 하는 표현은 아마 인류의 역사가 존속하는 한 어디든지 발생할 수 있는, 지금 현재의 난민들을 포함하여 자국 사람들, 본토인들, 그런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에 대한 평가, 요즘 유튜브에도 많이 올라와 있는데, 그 미국에서 이 마사지하는 그런 이 장소에 고용된 사람들이 대부분 아시아계 사람들, 한국인들도 있거든요. 그 속에 한국인들도 있는데, 이 마사지 하는 사람들이 이 영어를 못할 줄 알고 자기들끼리는 아닌데 그 받으면서 그 여성들이 하는 이야기들을 이렇게 몰래카메라 형식으로 이렇게 담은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입에 담을 수 없는 이 혐오 발언, 알아듣지도 못하는 이런 사람들에 대한 아주 이 영어의 전문가인데, 지금 발 마사지를 해주고 있는 한국 여성은 영어에 아주 능통한 사람인데 그런 걸 개의치 아니하고 겉모습만 딱 봐서 얼마나 그러니까 자기 옆에서 그런 차별을, 그런 혐오 발언을 하고 있는 것을 견디지 못하는, 그러니까 다 그 투입한 사람 외에는 그 현재 고객들이 서로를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그 속에서 너무나 그냥 끔찍하게 사람을 대하는, 어떻게 같은 여성들이고 그런 위치만 마사지를 하는 사람이고 받는 사람인데 이렇게 대할 수가 있을까 싶어서 굉장히 막 슬픈, 서글픈, 막 우는, 화를 내고 문 닫고 나가는 이런 일들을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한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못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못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하고 귀가 있어도 그냥 고용하는, 부리는 그런 사람 정도로 생각하기 쉽다는 거죠. 이방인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왜 그 어떤 세대보다도 많은 이방인들이 우리 곁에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왜 이 나라를 축복하셨을지를 생각하지 못한 채 만약 기존의 방식대로 그들을 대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엄중하게 물을지를 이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임금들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중세시대까지나 지금도 임금들이 있지만 왕들이 있지만 명목상으로 남아가지고 70년을 이 엘리자베스 여왕이 왕위에 즉위한 뒤 26살에 25살쯤에 즉위해가지고 지금까지 70년 넘는 시간, 전 지구촌으로 봤을 때 70년 이상을 재위에 있었던 사람은 딱 4명밖에 안 된다는, 4명밖에 없습니다. 4명밖에, 태국의 푸미폰 국왕을 포함해서 4명밖에 안 되는 그런 이 왕들. 그런데 어떻습니까? 시선이 곱지 않은 거죠. 때를 가리지 아니하고 터지는 내부의 스캔들로 인하여서 영국 왕실에서 과연 100년 뒤에도 이런 왕 제도가 있을 거냐? 없을 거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하는 사람보다 넘어선 한 2% 차이 나는데 41% 대 39%니까 그렇게 2% 정도 차이 나는데 벌써 생각이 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대에 진정한 통치자로서의 왕, 임금들, 드문 일입니다. 드문 대상인 거죠. 지금 복음에서 제외된, 지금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이 아닌 것처럼 옛날 문서에나 존재하고 옛날 사람들의, 옛 사람들의 사고방식 안에 그런 구조 속에 있는 그런 사람일 것 같지만 지금도 여전히 이게 어떤 특정 부류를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는 이런 요소들, 우리 속에도 어느 시점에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스라엘 자손처럼, 이스라엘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이 좋을 때 좋은 표현이기도 하지만 나쁠 때는 아주 완악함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조상들에 대해서 늘 머리를 쳐드는, 그래서 마치 자기들이 조상들과는 상관없이 존재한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한테 내세우는, 자기를 드러내는, 무슨 뜻입니까? 우리 개인에게도 그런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향해서 어떨 때는 이방인처럼, 어떨 때는 믿음이 많은 사람처럼, 이스라엘 본자손처럼, 또 어떨 때는 세상 임금보다 더 못하게, 이런 우리 속에 내재되어 있는 특정한 그런 성향들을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어떤 부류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한 개인의 신앙 여정에 있어서 이런 길들을 어떨 때는 정말 이스라엘의 자손처럼 하나님의 목적을 온전하게 구현할 것처럼 그렇게 하다가도 그렇지 않고 이방인들처럼, 세상의 왕들처럼 공중의 권세 잡은 자와 결탁하여서 그렇게 자기 의와 자기 열심으로 가득하고 자기 기만과 자기 모순으로 그렇게 가득 차 있는 그런 인간의 실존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설명을 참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위해서 사울을 선택하신 것이다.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믿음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특정한 생각이 있습니다. 완전하시다, 영원하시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태중에 모태에 짓기 전부터 내가 태초부터 처음부터 내가 너를 택했노라 하시는 그런 택하심에 대한 선한 기대와 확실함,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존재로서의 그런 가치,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각인되고 인식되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왜 많고 많은 사람 중에서 사울을 선택하시냐는 거죠. 하필이면 왜? 그리고 예루살렘 안에서도 더 선하고 더 거룩하고 더 경건한 사람들이 많을 텐데 예루살렘의 박해를 피해가지고 다메섹에 도망가 있는 그런 아나니아와 또 다메섹으로 죽이려고 쫓아간 사울이냐는 거죠. 다른 사람 얼마든지 많은데 이런 생각이 있다는 거죠. 왜 하필이면 그 사람입니까? 왜 하나님 저에게 이 일을, 이 심부름을 시키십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면 편하실 것을. 사울이 기도 중이라고 하니까 그 기도 중에 나타나셔서 환상만 보여주지 마시고 이렇게 설명, 너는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렇게 직접 말씀하시는데 왜 귀찮게 아나니아를 통해서 이런 전달 수단을 통해서 말씀하시느냐는 거예요.
사람을 거쳐서 하시는 하나님의 이 방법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단독으로 임의로 개인 대 개인으로 아주 신비스럽고 비밀스럽게 일하시지 아니하고 공개적으로 이 아나니아에게뿐만 아니라 누가가 이것을 기록하게 하고 이중으로 삼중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 어떻게 자기가 선호하는 방식을 따라서 아주 특수하게 개인적으로 뭐 직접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자는, 자기 정체성에 대한 분명한 인식을 가진 자는 자기 혼자 단독으로 결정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의 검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로부터 그렇다고 인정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럴 수 있습니다. 안 그러겠습니까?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면 제가 휴전선의 지뢰를 뚫고 북한으로 가가지고 김정은에게 독대하겠습니다. 예. 다 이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이런 나에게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구할 그런 사명을 나에게 주셔서 내가 그렇게 무수한 난관을 뚫고 가가지고 인류 평화를 이루겠습니다. 이런 마음들이 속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께서 계시만 주시면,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당신께서 나에게 직접 말씀하시면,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면, 환상과 계시 가운데서 역사하시면, 이런 전제 조건들이 어떻습니까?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위에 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셔야 돼. 나에게 말씀하셔야 돼. 내게 직접 말씀하셔야 돼. 이런 생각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총인데, 하나님의 철저한 절대 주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인데 우리는 자기 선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가끔씩은 하나님의 선택을 의심하고 또 반항하기도 하고 거부하기도 하고 요나처럼 도망가기도 하면서 하나님하고 늘 이 줄다리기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파격적으로 선택하십니다. 사울을. 상상과 예상을 뛰어넘는 의외의 선택인데 그 선택은 최고의 선택이 되죠. 나중에 이 신약 성경의 13권, 정말 전체 27권 중에서 13권이면 어떻습니까? 거의 반을 넘는 그런 어마어마한 서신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고 계시는, 이 사울을 통해서 바울 되게 하시고, 그런데 한 가지 그를 택한 나의 그릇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그릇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표현이 무슨 뜻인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그릇이다. 하나님께서 도구 삼으셨다. 다른 표현이 훨씬 더 근사해 보이지 않겠습니까? 사울을 사람인데 왜 도구에 비유하는 거냐는 거죠. 그릇이라고 왜 비유하느냐는 거죠. 이왕이면 나의 사역자, 나의 사자, 나의 사역자, 나의 사자, 이렇게 표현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자기 도구 삼는 표현들을 구약 성경에 보면 지팡이라고 하는 표현도 쓰고요. 삼갈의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을 사역자로 삼으셔가지고 설명하실 때 지팡이라고 하는 표현도 있고 막대기와 몽둥이라고 하는 표현도 있습니다. 바벨론을 이방 나라인데 그 나라를 사용하셔가지고 자기 백성들을 훈련시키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실 때 이 바벨론을 뭐라고 표현하시냐면 지팡이와 막대기라고 표현합니다. 막대기, 몽둥이로 표현하십니다. 회초리로 표현하신다는 거예요. 이 표현하는 도구의 명칭이 자기 백성들을 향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자손들을, 자기 백성들, 이스라엘 후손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훈련시키기 위한 채찍으로서 바벨론을 사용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인 것이죠. 이 도구라, 하나님의 도구, 하나님의 도구로서 그런 성격을 가집니다. 그런데 사울에 대해서 이 그릇이다라고 표현한다는 것이죠. 그릇은 용도가 뭐 하는, 이게 이방인들에게 사용되었을 때 그릇이, 이방인들에게 그릇이 사용되었을 때, 임금들에게 그릇이 사용되었을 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릇이 사용되었을 때 어떤 복음의 효과가 있느냐는 거예요. 그렇죠? 이 하나님께서 이 세 종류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왜 세 부류의 사람인 것 같은데, 세 종류의 사람인 것 같은데 이 사울을 그릇 삼아서 이렇게 대하시느냐는 거죠. 이와 다른 표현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훨씬 더 좋은. 그러니까 만약 선물이라고 하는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설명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도구가 뭘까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도구로서의 성격 중에서 그릇보다는 이방인들이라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니까 하나님을 잘 알 수 있도록 보여주는 뭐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진 어떤 선물, 그렇지 않습니까? 이방인들이라면. 또 왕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울을 쓴 거라면 여러분 같으면 어떤 명칭을 쓰겠습니까? 왕이 좋아하는 게 뭐겠습니까? 자기보다 더 큰 권세여야지 그 앞에서 무릎 꿇지 않겠습니까? 그릇 정도의 반응하겠습니까? 왕이 제일 많은 게 그릇일 텐데. 그렇기 때문에 임금들한테는 어떤 각별한 뭐 홀이라든지, 그렇지 않습니까? 뭐 권세의 상징으로서 홀이라든지 왕관이라든지 이런 표현을 쓰지 아니하시고, 또 마지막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 사울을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보내신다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장 하나님을 향하여서 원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이라면 여러분 같은 생각할 때 다른 민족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거든요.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울을 쓰시려고 한다면 다른 용도, 이스라엘 자손 같으면 뭐 우림과 둠밈이라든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왕이면 자기들 개념에 잘 맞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모든 예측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생각할 때 이방인이 제일 좋아할 것 같으면 머니 머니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돈이라든지 왕이 좋아할 것 같은 홀이라든지 이스라엘 자손이 좋아할 것 같은 어떤 상징, 어떤 구름, 어떤 불기둥, 이런 표현을 쓰지 아니하고 아주 평범한, 아주 평범한 그릇이다라고 하는 용어를 쓴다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한 그런 하나님의 도구가 성격이 그릇이다라고 하는 것에 유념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왜? 너무나 보편적인, 그리고 너무나 손쉬운, 그리고 너무나 익숙한, 아주 특별하지 않은, 우리가 생각할 때 사울을 도구 삼아서 쓰시는 하나님이니까 아주 굉장한, 아주 엄청난 그런 명칭을 부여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접하기 쉬운, 깨지기 쉬운, 그렇잖아요? 그렇다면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다. 바울의 표현대로 그런 성격 있겠지만, 여러 가지 부류의 그릇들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고 그냥 그릇 뜻이 뭡니까? 담다, 어떤 물건을 담다, 어떤 음식을 담는다. 그릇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담는다는 뜻입니다. 담는다. 또 몸에 지니다. 그릇이라고 하는 것이 몸에 지니다. 왜? 몸에 지니고 나를 수 있는. 그릇이라고 하는 것은 음식을 몸에 지니고 나눌 수 있는 용기의 성격을 가지는 것. 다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 토기장이 앞에서 인생이 어떻게 자기를 빚으신 하나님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느냐, 불평할 수 있겠느냐. 나중에 바울이 우리에게 편지한 대로 이 용기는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대로 한다는 거예요. 딱 하나입니다. 무엇인가를 담아서 나른다라고 하는 뜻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무런 불순종이 있을 수가 없다. 자기를 탓하거나 자기 신분, 자기가 왜 나는 금그릇이고 나는 은그릇입니까? 그렇게 설명할 수 없다. 딱 한 가지, 하나님께서 하라시는 것만, 다시 말하면 전적인 순종을 의미하는 거예요.
사울의 인생이 바울의 인생이 되고, 그리고 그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하나님의 택한 그릇의 용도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무엇을 다루는 겁니까? 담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담아서, 복음을 담아서, 그렇게 땅 끝까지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대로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이 사울의 사명이고 우리의 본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택한 자라는 것을, 주님께서 택하신 분이다. 택한 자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이건 놀라운 축복입니다. 이 세상 중에 이런 선택과 이런 택함을 받은 존재가 다일 것 같잖아요. 그런데 아니에요. 전 인류의 10%도 안 됩니다. 전 인류의 10%도 안 됩니다. 얼마나 이 귀한 선택함, 그리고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 복음이 담겨있는 용기, 하나님의 그릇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양도 다르고 또 그 다음에 강도도 다르고 그렇잖아요. 우리가 겉으로 보기엔 센 것 같은데 속으로는 완전히 무딘 사람도, 연약한 사람도 있고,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누추해 보이는데 속 사람이 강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겉모습은 다 달라도 재질도 다 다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택하셨고 거기에 무엇이 담겼느냐? 이 세상에 가장 소중한 예수의 이름이 담긴, 자기 백성, 하나님의 백성, 복음이 담겨있는 보배를 담은 그릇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담겨있는 복음이 담겨있는 이 놀라운 축복, 그래서 하나님께서 쓰시겠다라고 하는 대로 쓰임받는, 이 거룩한 하나님께서 쓰시는 대로 쓰임받는 그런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